야, 이 치어가 엄청 많은데? 우와, 여기 치어가 막, 치어가 100만 되고 있, 와, 오우.
옷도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오늘 전갱이 아징 낚시를 하러 영도로 왔습니다.
애타는 내 맘이니까.
오늘 물때가 11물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도착 시간이 거진 10시 됐어요. 근데 들물 상황이라서 한번 고기가 들어와 있을 것 같아요. 전갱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히트 나이스. <laughs> 오, 이거 조금 크네. 네, 좋아. 네, 조금 사이즈 커졌어. 예, 들물 상황이니까 조금 이제 큰 애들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해봅시다. 딱히 액션 주는 건 없어요. 예. 딱 free falling 할 때 입질이 와요, 이렇게. 예. 우와, 야, 이건 좀 세다. 우와. <laughs> 이 사이즈 좀 된다. 이야, 나이스. 우, 아닌데? 와, 힘이 좋은 아이네. 와. 오, 빠졌다. 아, 좋아. 빠져버렸어. 히트. 이야, 입질이 역시 얇게 들어오네. 나이스. 사이즈가 조금 좋아졌어요. 네, 자, 이만한 사이즈. 오, 야, 야, 가만있어. 놔줄게, 놔줄게. 가. 그냥 오자마자 그냥 막 던지면 나오네요. 아, 재밌네. 오, 히트. 오, 좋아. Nice. Thank you. 한 마리 추가. 오, 야, 야, 야. 자, 자, 좀 작네요. 이거는 살려줄게요. 히트. 역시. 우후. 채비를 좀 가볍게 바꾸니까 또 바로 바이트가 됐어요. 자, 네, 채비 바꾸고 히트. 히트. 와하. 이번에 아주 미세하게 입질 들어왔네. 나이스. 아따, 미안하다. 자, 얘 살려주고 저는 딴 데 한번 옆에 저쪽 건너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동. 이쪽으로 한번 이동했습니다. 네, 채비는 아까 그대로 1g짜리 지그헤드, 네, 34 스트럼 지그헤드 써볼게요. 여기는 아마 텅스텐 쓴 게 나을 것 같아요. 아까는 내항이라서 조금 예민한 것 같아서 가볍게 썼는데, 여기는 그래도 지금 들물 상황이 물이 계속 받쳐 들어오기 때문에 가벼운 거 쓰면은 이 텐션 관리가 조금 힘들어요. 예, 물이 안으로 들어오니까 또 지그헤드가 가볍다 보니까 떠요. 계속 가라앉지 않고. 아마 입질이 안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긴 하겠죠. 근데 조금 무겁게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간조 시간대는 힘듭니다. 예. 물론 뭐 던질지로 이용해서 장타 던지신 분들한테는 조금 할만하겠는데, 지그 게임 하시는 분들한테는 여기는 이제 거의 만조 타임 때라든지 물이 조금 들어와 있을 때가 좋아요. 간조돼 버리면 발 앞에 물이 다 빠져 가지고, 안 그래도 이거 5피트짜리 로드가 짧아서 비거리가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낚시하시기에 조금 좋진 않아요. 예. 포인트마다 약간 뭐 간조나 들물 타임 이렇게 포인트마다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 곳을, 예, 자주 한번 출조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예, 그래야지 나만의 포인트가 생기겠죠. 예, 히트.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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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세다. 발 밑에 지금 거기 있는데, 우와, 야, 안 된다, 안 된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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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사이즈가, 아, 이게 쓸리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와, 크다, 이거 좀. 잠깐만, 잠깐만. 야, 아, 큰일 났다. 잠깐만. 이동. 옆으로. 왔어, 왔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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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 하나, 둘, 셋. <laughs> 크다, 이거. 잠깐만. 조금 꼬우고. 이야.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요. 오, 털린다, 안 된다. 어이. <laughs> 아깝다. 야, 저거 거의 3자 되겠는데? 30? 한 20 후반에서 30 근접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와, 아깝다. <laughs> 오, 히트 왔어요. 히트. 와요, 야, 힘 좀 쓴다. 오, 야, 크다, 이거. 오, 잠깐만, 잠깐만. 야, 털리지 마라, 제발. 얼굴은 보고 가자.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잡았다, 잡았다. 와, 이거는, 잠깐만. 큰데, 억수로? 아이, 별로네. 이거 한 25 정도 되겠습니다. 와, 근데 크다, 빵이. 보시면은 옆에 구멍 난 거 보이십니까? 네, 여기 찢어진 거 보이시죠? 이쪽만 한 번 더 털었으면 이게 털렸어요. 이렇게 쏙 빠졌을 거예요, 아마. 바늘질 끝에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전갱이가 여기 위쪽에, 여기 위쪽에, 예, 상하, 여기에 타기를 꽂히면은 거진 안 털리거든요. 보통 뭐 밑에 걸리고 옆에 걸리고 이러면은 보이시면 이게 막이 보이시죠? 이렇게. 예, 이게 좀 얇아서 잘 찢어집니다. 자, 와우. 엄청 얇게 통 입질 돌았어. 오, 오케이, 히트. 아, 진짜. 야, 야, 야. <laughs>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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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오, 야, 야, 야. 이 사이즈 좋다. 오호. 힘 좀 빼고. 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오호호. 나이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이제. 오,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오야야, 아이차. <laughs> 오, 좋아. 크다. 야, 이것도 한 20 후반. 아, 다행히 조금 여기 위쪽에 상하에 꽂혔어요. 예, 나름. 예, 보이시죠, 이쪽에. 아, 그래도 안 털렸네. 자, 갑시다. 애들이 예민해졌나? 이렇게 입질이 약지? 오케이, 히트. 와호, 멋지게 채비 바꾸고 첫 캐스팅에. 우와, 크다 크다. 잠깐만, 이거 큰데 이거. 와, 잠깐만. 커요 커요. 우와, 나이스. 자, 오, 털리기 전에 잡았다. 와, <laughs> 정말 크죠? 와, 털리기 일부 직전이었어. 야우, 큽니다. 나이스. 가자. 이제 낚시를 끝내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쓰고 있는 지그헤드 웜, 예, 오늘 사용한 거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켰습니다. 자, 보통 저는 제가 좋아하는 웜 한 5가지, 그 다음에 지그헤드 종류, 뾰족한 거라든지 동그란 거라든지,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앞쪽이 움팍하게 파신 포포형의 지그헤드도 있습니다. 아니면 요런, 예, 삼각 모양, 아니면 요런 동글동글한 거. 네. 근데 제일 기본적인 거는 요 원형이 제일 좋아요. 쓰기에도 무난하고, 그 다음에 요런 다이아몬드 형태의 지그헤드도 있습니다. 뭐 굳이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가지고 다닐 필요는 없어요. 예, 이제 중요한 거는 지그헤드 무게입니다. 무게. 초반에 시작하신 분들은 0.5g 이런 사이즈는 운영하기 좀 힘들죠. 예, 장비도 좀, 예, 갖춰야 되고. 보통 기본적으로 부산권 같은 경우에 제가 써보니까 1g에서 1.5g이 제일 많이 씁니다. 저도 그렇고요. 네. 1g, 1.5g. 이게 아마 0.5g 차이인데 뭐 크게 차이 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차이 납니다. 예. 아니시면 1g, 2g 이렇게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2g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무거운 감이 있긴 있습니다. 예. 애들이 이렇게 캐스팅을 하고, 네, 뭐 조류라든지 바람 영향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폴링하는 과정에서 애들이 머무르고 있는 수심층이 있는데 이제 천천히 내려갈수록 애들이 먹을 확률이 높겠죠. 근데 쑥 내려가면 애들이 먹기 전에 내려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그램으로 운영하는 게 좋습니다. 바이트 받을 확률도 훨씬 높아지고요. 그 다음에 초리 끝에 진동이 느껴지는 것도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예, 제가 느껴 해봤어요. 그 다음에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약간 텅텅한 느낌보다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질질 끌리는 느낌? 예, 감도가 그래 좋지는 않아요. 근데 조류가 세버리면 어쩔 수 없어요. 날리기 때문에 조금 무겁게 쓰는 경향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준비하실 때는 가능하시면 1g, 1.5g, 2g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웜도 보면은 요런 스트레이트, 긴 길쭉한 스트레이트 웜 형식이나 아니면 요런 벌레 모양, 예. 아니면 제가 지금 여기 가지고 온 게 없는데 다른 종류의 웜들이 엄청 많아요. 예, 이 보면 이 뭐야, 이거 벌레가 들어왔어. 자, 요런 식으로 돌출 모양 된 것도 있고 지렁이 형태 닮은 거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가재라든지 이런 거 되게 많은데 특히 전갱이 루어는 좀 길쭉한 스트레이트 웜이 좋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길쭉한 스트레이트 형태의 웜을 사시면 됩니다. 예, 조금 하드한 애들보다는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있죠. 예, 이렇게 약간 좀 신축성 좀 있으면서 말랑말랑한 거. 네, 뭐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웜도 요런 거 지금 뭐 정품 애들은 한 많게는 10개, 적게는 5, 6개 들었는데 한 5,000원씩 하죠. 하나에 이거 1,000원꼴이죠. 근데 확실히 정품이 좋긴 좋습니다. 근데 여유가 안 되니까 처음에 하시면 물론 지그헤드도 많이 떨구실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 처음에는 이제 벌크형 쓰시다가, 예, 여러 가지 많이 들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원형으로 된 걸 사세요. 일단. 네, 원형으로 된 거 기본, 네, 그걸 사셔가지고 쓰시다가 어느 정도 숙달이 되시고 난 뒤에 아징 전용은 이렇게 훅이 어퍼 훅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약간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바늘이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약간 요렇게 위로 보고 있어요. 예, 딱 걸릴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드는 자작 텅스텐인데요. 여기 보면은 훅 같은 경우에도 맥바이트사에 나온 훅입니다. 라운드 되다가 끝에 살짝 어퍼가 돼 있죠. 어퍼 훅으로. 예, 요것도 상당히 날카롭고 좋아요. 예. 오늘도 요걸로 많이 잡았죠. 그렇습니다. 예. 텅스텐 쓰면 좋긴 좋아요. 확실히. 나중에 숙달 되시다 보면은 털림 채비가 많이 털리는 경우가 잘 없어요. 자주 가는 포인트라면은 더더욱 좀 덜 하겠죠. 대신에 처음 가는 곳이라든지 이런 곳은 털리겠죠. 왜냐하면 지형을 모르니까. 네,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초반에는 좀 싼 웜, 싼 지그 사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뭐 주저리 주저리 뭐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 저는 오늘 재밌게 놀았기 때문에 시간도 지금 11시예요.
멋지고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1시간 낚시했어요. 1시간. 근데 활성도가 나쁘지 않았어요. 네, 재밌게 놀다 갑니다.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다음 영상 또 요새 좀 제가 낚시를 자주 못 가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
애타는 내 마음은
앞으로 조금 더 분발해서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불안해.
다음 영상 준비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